법정에서 어떤 사람은 수형복을 입고 나오고 어떤 사람은 사복을 입고 나오는 경우 보신 적 있으시죠? 그 이유가 궁금하시면 1분만 집중해주세요.
법관식.
법정에서 입는 옷은 형이 확정됐는지 그리고 보안상 판단에 따라 달라집니다. 수형복은 형이 확정된 사람, 즉 기결 수용자가 입는 교도소 복장인데요. 형을 받아 교도소에 수감된 상태에서 다른 재판에 출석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럴 때는 교도소에서 입던 수형복을 그대로 입고 나와 법정에 출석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다만 재판의 공정성을 해칠 우려가 있다면 법원이 사복 착용을 허용하기도 합니다. 사복을 입고 나오는 경우는 보통 형이 확정되지 않은 미결 수용자인데요. 아직 유죄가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무죄 추정 원칙에 따라 사복을 입는 것입니다. 하지만 도주 우려나 보안상 이유가 있다면 구치소에서 지급한 수의를 입고 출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형이 확정된 사람은 수형복, 확정되지 않은 사람은 사복이 원칙인데요. 하지만 보안이나 상황에 따라 예외가 적용될 수 있다는 점, 이제 정확히 이해되셨나요? 또 궁금한 법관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